안녕하시 구리구리 빵이입니다. 오늘 사연은 절교했던 친구랑 다시 친구하고 싶어요 라는 썰이니 바로 고고고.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여자예요. 제가 친구랑 이월달에 절교를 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친구 B랑 놀고 있는데 A가 자꾸 참견을 하는 거예요. 그게 한두 번도 아니어서 친구 A랑 절교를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 친구 A는 친구 B랑 저한테 뒷담을 깔까봐 그런 불안감에 참견을 한 거더라고요. 저도 그런 마음을 알고 제가 왜 절교를 했는지 이해가 안 되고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저랑 친구 B랑도 코드가 안 맞았었어요. 친구 A랑 재미있게 놀았던 기억들도 많고 미련이 너무 있는데 다시 친구할 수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사과를 하면 친구가 되죠. 저도 이때까지 절교 싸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절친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배신을 했어요. 그래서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우습게도 다시 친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친구가 되고 놀기도 했지만 한 번의 배신이나 싸운 감정이 있어서 예전처럼 있지도 않았고 어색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절교는 쉽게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제가 사연자분이라면 사과를 하고 친구가 돼서 서로 믿어주고 서운하거나 등등 이런 감정이 있으면 말해서 서로 풀고 지낼 것 같아요. 그럼 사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댓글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부탁해요.